자, 좌표 평면 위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. 자, A의 좌표를 에이비, B의 좌표를 씨디, C의 좌표를 이에프라고 해볼까요? 자, A, B를, A와 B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십이래요. 자, 그러면 십 콤마 팔은, 십 콤마 팔은 내분이니까 더해야 되겠죠? 일 더하기 이는 삼 분의 곱하고 곱하니까 이에이 더하기 C, 삼분의 이비 더하기 D가 돼요. 그럼 여기에서 이에이 더하기 C는 삼십이 되고요. 이비 더하기 D는 이십사가 되죠. 그 다음 B와 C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 육 마이너스 이래요. 내분이니까 더해야 되니까 일 더하기 삼은 사분의 삼 씨 더하기 이 그리고 삼 디 더하기 F가 되겠죠? 그래서 삼 씨 더하기 이는 이십사, 삼 디 더하기 F는 마이너스 팔이 돼요. 자, 그 다음은 씨에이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한대요. 그 점이 육 콤마 사래요. 이 대 삼으로 내분하니까 오분의, 오분의 대각선으로 곱하면 이에이 더하기 삼 이, 이비 더하기 삼 에프가 돼요. 그래서 이에이 더하기 삼 이는 삼십이 되고요. 이비 더하기 삼 에프는 이십이 돼요. 자, 여기끼리 X끼리 더하고 Y끼리 더해볼까요? 자, 그러면 사 에이 더하기 사 씨 더하기 사 이는 팔십사가 돼서 사로 나누면 A 더하기 C 더하기 이는 이십일이 되고요. Y끼리 더하면 B가 네 개, D가 네 개, F가 네 개.
더하면 십이, 팔을 빼니까 십이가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 이십에서 팔을 빼면 십이 더하면 삼십육, 사로 똑같이 나누면 B 더하기 D 더하기 F는 구가 돼요. 자, 이때 삼각형 에이비씨, 지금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라고 했어요. 무게중심은 세 점의 평균이에요. 삼분의 A 더하기 C 더하기 E, 삼분의 B 더하기 D 더하기 F고요. 우리 다 구해놨어요. 이십일, 삼분의 이십일이니까 칠, 구, 삼분의 구는 삼. 그래서 G의 좌표는 칠, 삼이 됩니다.